안녕하세요, 김뻔입니다. 어제에 저 들판에 나와가지고 저 미나리도 떴고, 이게 뭔 줄 압니까? 팝콘 그치야. 이거 아카시아 꽃입니다. <laughs> 지금 예, 딱 요때에 지금 아카시아 꽃이 예, 요리 많이 피지도 않고 딱 요래 보기 좋을 때입니다. 예, 식초하고 예, 좀 넣고 요래가지고 흐르는 물에 예, 엄청 많이 씻었습니다. 깨끗하게. 예. 여보이소 또 팝콘 그치야. 아이고 얼마나 이쁘니. 이게 참 하늘에서 주는 선물입니다. 봄의 선물. 예, 우리 집 화분에 부추에 요거 놔두고 요 지금 다 잘라가지고 요 다 담고 있습니다. 얼마 부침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밀가루요. 두, 이 숟갈이 좀 적나? 아, 두 개, 두 개 하면, 두 개만, 두 개 하면 되시랍니다. 두 개 하고요. 자, 요건 제가 만든 스물일곱 가지 마법 가루인데요. 이 가루 없으신 분들은 반 숟가락만 넣습니다. 없으신 분들은 어, 그거 하세요. 메밀가루나 뭐 아무 집에 있는 가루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요, 자, 굵은 소금 한 소끔, 다른 건 넣지 마시고 물만 반만 넣겠습니다. 꽃이 잘기 때문에 요 한 세 등분 내시고, 그리고 요 어제에 제가 저 미나리 뜯어왔는 걸 넣었지만은 좀 향이 너무 진해가지고 예, 집에 있는 전구지 부추 예, 조금만 넣겠습니다. 색상으로 예, 조금만 넣을게요. 많이 넣지 마시고. 집에 키웠는 건데도 요렇게 뜯은데도 이것도 남습니다. 자, 요래 넣고요. 색깔만 내고 하겠습니다. 요래 넣고요. 아카시아 꽃 아까 남았는 거에 아니 한 주먹, 한 주먹도 많지 싶은데 예, 요래만 넣어 볼게요. 조금씩 붙여 보겠습니다. 많이 붙이지 말고요. 저는 예, 때마다 예, 부침개 해주거든요. <laughs> 제보고 <laughs> 아이고 때마다 왜 부침개 하는 건데 저는 때마다 연간 부침개 해줍니다. 이 부침개를 예, 반찬을 해, 하면 예, 항상 상이 그득하고 예, 좋아해. 자를 것도 없고 예. 자, 예.
여보 보이소? 아이고 이쁘죠? 요 계란 한 개 깨고요. 이렇게 저어주시고 다른 거 아무것도 들어갈 거 없습니다. 예, 튀김가루야. 일단 한 개 넣어 볼게요. 한 개, 아, 두 개 넣어야 되겠다. 두 개 넣고요. 요 아카시아 꽃 있지야. 예, 한 주먹 넣어보고 조금만 더 넣겠습니다. 요 숟가락으로 예, 그냥 요 떠넣으면 됩니다. 튀김 이거 할 때에 너무 크게 이래 놔도 모양이 좀 그렇거든요. 자, 다 됐습니다. 까자 같습니다. 까자. <laughs> 아카시아 꽃과자가 튀겨지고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예쁘다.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예. 자, 아, 참말로 이 봄에 주는 선물 아닙니까? 너무 좋아요. 아카시아 부, 꽃 부침개하고 예, 아카시아 꽃 튀김이 뚝딱 끝났습니다. 아이고, 힘들진 않하고 예, 이 꽃 씻고 따담고 하는 게 참 힘듭니다. <laughs> 다른 건 없고 예, 이 부침개는 너무 쉽습니다. 예, 양파 좀 넣으시고 저, 저 부추 좀 넣고 이래가지고 하나 한 잡사 보시소. 너무 맛있고 예, 향취가 막 끝내줍니다. 예, 요즘 코로나 하는데도요, 저는 변두리 저쪽에 파주 쪽으로 나가서 이걸 어, 좀 약간 산 쪽으로 가서 뜯어 왔는데요. 너무 좋습니다. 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